신우 인이어에 마이크 볼륨 좀만 줄여도 될 것 같아요. 네네네, 좀 줄여주세요. 줄여주세요. 좋아요, 지금. 네, 좋아요, 좋아요.
네가 사준 넥타이에 화이트 셔츠 조금 작은 한동안 난 입던 팬츠 혼자 입고서 랄랄라 혼자 좋아서 랄랄라.
다음번에는 빼고. 아, 뭘 또 해.
다음에 또 새로운 노래 해야죠.
걸어본다 할 때 무릎 아파. 이거 뛰는 거 얼마나 힘든 줄 알아요, 여러분? 근데 힘들어, 힘들어. 할 줄 몰랐어?
형 그거 한 어?
그거 할 줄 몰랐다고? 걸어본다를? 아, 그러니까. 왜 우리가 녹슬어서? 이 오빠들 무릎이 다 나갔는데.
다음에는 무릎 별로 안 쓰는 My Love 하자.
아, My Love?
야 그거
L L L L
야 그거 그게 더 많이 써.
E.
얘는 무릎 아니야 그럼?
작은 소원을 빌게 되는 순간 오늘이 지나 내일이 와도 변할 수 있게 약속할게. 마지막 이 작별은 끝이 이곳에서만.
예쁜 동화 속 한 장면처럼 내 눈앞에 네가 있어. 길고 긴 시간을 돌고 돌아서 이렇게 너와 운명처럼 yeah. 영화처럼 거짓말처럼 너의 손잡고 있는 이 순간 어린아이처럼 간절히 원했던 꿈꿔왔던 이 순간 너와 같았을 그 예전 느낌이면 충분해 okay. 아직 널 잘 모르는데 우리 왠지 연인이 될 것 같은 느낌. I need your love. 도망가도 돼. 나는 네가 필요하대. I need your smile. 사랑스러운 너의 모든 걸 담고 싶어 baby. 나비처럼 날아갈래. 구름 같은 너의 품에 안길 수만 있다면. Sweet girl, 달콤한 향기 가득해. 내가 어릴 때 날아갈게. You and I, you and I love you. You and I love you, girl. You and I, you and I love you. You and I love you, girl. 비만 내리네. 다시 내게 묻고 싶어. 국물이 참 많았는지. 가끔만 보며 달려온 어느 날 하늘을 올려다보니야.
너만 갖고 나오는 나 혼자 외로운 잊을게 지울게 이렇게 버린 내 사랑. 네가 없는 거리를 걸어본다 본다. 네가 떠난 거리를 걸어본다 본다. 네 어깨에 그 아무도 없는 날 비추고 이 도시에서. 그대 바람 같아 어느새 불어왔다가 연기처럼 사라져버려 너. 연기처럼 사라져버려 너.
가질 수가 없어 손에 쥐는 사랑 잡힐 듯 잡히지 않게 넌 멀리 가버려. 눈에 보이지 않게 조금씩 빠져들게 해. 가끔은 날 또 시험에
빠져들게 해. 너는 거세게 몰아쳐 나를 향해 날려줘. Yeah. 모래다 때마른 미소 짓게 하고 저 멀리 사라져버려. Oh, oh. 갖고 싶다 미칠 것 같다. 너의 존재가 이렇게 갖고 싶다 미칠 것 같다. 너의 존재가 이렇게. 이제 다시 돌이킬 수가 없단 걸 알아. 참아보려 했지만 넌 내 싫어하는 일들을 뒤에서 몰래 하고 있었단 걸.
Hey look at me, 내게 좀 들어줘. 기막히고도 어이없는 스토리. 사랑하던 그녀에게 받았던 배신감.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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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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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언제부터 느낌이 이상해 잠도 못 이룰 악몽을 꿨었네. 그 꿈이 현실이 됐던 그 순간. So now please call me 911. Tell me why. Oh, please tell me why. Yeah, baby. Tell me why. Oh, please tell me why. Baby, tell me. 이제 다시 돌이킬 수가 없단 걸 알아. 참아보려 했지만 넌 내가 싫어하는 일들을 뒤에서 몰래 하고 있었단 걸. 이제 다시 돌이킬 수가 없단 걸 알아. 참아보려 했지만 넌 내가 싫어하는 일들을 뒤에서 몰래 하고 있었단 걸. 웬만하면 말해주지 그랬어. 난 내가 뭔가 크게 잘못한 줄 알았어. 점점 차가워지고 연락도 뜸해지고 계속 넌 변해갔어. 내가 질렸니? 권태기 누구나 있어. 헤어지자만 넌 너무 쉽게 하지마. If not so 왜 뭐가 불만인 건데? 딴 사람 생겼니? 나 혼자 어떡하니? Oh my God, I don't know why. 설마 설마 했었는데 이미 다른 남자 만나고 있어. Oh my God, I hate you girl. 이러지 마. 한 번쯤은 모른 척 할 수 있을. Oh my God, I don't know why. 설마 설마 했었는데. 모든 건 우리 춤을 춰. We work it, rush it again. 모든 건 우리 둘만 아는 춤을 춰. Rolling and rolling and diving. 세상이 멈춰버린 순간 또렷해진 감각에 너를 해도 한 번도 본 적 없는 공간 속 날 데려가 우리 둘만의 춤을 춰.
너에게 부딪혀 파도가 되어 부서진대도 끝을 향해 달리는 그 바람의 전부 다 던져버릴 거야. Oh no. 깊이 빠져들어 yeah. 점점 더 falling down 저 끝까지 Help me now now 숨이 막혀버릴 것만 같아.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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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I'm diving, I'm diving. 널 바닷속에 빠져 더 깊이 더 깊이 벗어날 수가 없어. 점점 더 falling down 저 끝까지 Help me now now 숨이 막혀버릴 것만 같아. I
어땠어요? 살짝 아니요.
왜요?
아니요. 아니야. 뭐라고? 뭐라고?
누가? 이 사람들.
점점 더 fall down 저 끝까지 Help me now now. 아.
그래서 산들이 형 솔로곡 제목이 뭐죠?
아니 왜 코끼리까지만 얘기해?
뭐 둘, 셋.
자 하나 둘 셋. 뭐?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
잠깐만.
그랬던 것 같은데요?
왜 다른 게 들리지?
이렇게 들렸는데?
코끼리가 살이 찌는 건 다다다다다. 이거는 잠깐만. 코끼리가 살이 찌는 다다다다다다. 왜 일곱 글자나 더 있지? 코끼리가 살이 찌는 이유입니다. 예, 코끼리가 살이 찌는 이유. 여러분들께 이 첫 소절 코끼리가 왜 살이 찐 줄 아니? 풀이야 풀. 아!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머릿속에 술밖에 없죠 지금?
야, 이정아 정신 차려!
빨리 내일 공연을 끝내고.
그렇잖아요. 진짜 밥 먹다가 나 다이어트 할 거야. 포케 시켜야지. 야채 우와, 야채 우와 이렇게 시키니까 옆에서 산들 안 되는
그래요. 최근에 맞아 관리한다고 샵에서 뭘 시켰어요. 포케를 시켜가지고 무슨 포케 시켰나 해가지고 제가 주문서를 봤거든요.
예.
봤는데 훈제 오리 포케.
혼자 오리포케.
면.
혼자 오리포케.
그러니까 혼자 오리포케 면. 근데 플러스 또 면 더 있는 거야. 면이 기본으로 있는데 또 면을 추가해서 먹더라고.
그게 이제 저칼로리라고 돼 있더라고요. 네, 저칼로리.
근데 그래 텔레파시 그래도 좀 더
텔레파시 씨도 이제 좀 소개를 해주세요. 아까 전에 너무 짧게 하고 들어가셔가지고.
그래요. 통하지만 그래도.
맞아요, 맞아요. 아, 이게 사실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예전에 2년 전인가 언제 한번 라이브 그 위버스 라이브 하는데 한번 짧게 들려드린 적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아, 이것도 스포를 했던 곡이에요?
네. 저는 네.
어? 세 번이나 했다고? 아, 3년 전에.
한 3년 전쯤에. 그럼 이 곡이 3년 전에 나온 거야? 오. 진작에 또 들려드렸으면 좋았을 텐데.
묵혀놓은 곡 내라. 묵혀놓은 곡 얼마나 많은 거야 도대체.
손을 잡고 둘만 아는 곳으로 도망가버리는 것, 이런 게 사랑이 아닐까. 너와 내가.
솔직히 아무 몰라서 지금 가만히 있어서 노래 불렀어.
심지어 가사도 헷갈렸어.
그리고
이게 무슨 노래더라?
그거야. 지금 너가 이렇게 무릎 꿇자마자 이게 생각난 거잖아.
그지 그지.
그지?
그지 그지.
오늘은 자요. 그 자꾸 만나도 설레요. 저 말을 듣고 화려한 옷을 입고 나갈 준비를 하죠.
에라 몰라 그냥 나가자.
오늘 그대가 없네요. 오늘 하루만 그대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옆방. 이제 나온다, 나온다. 나왔다. 아, 좋습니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우와. <laughs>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았어. 아, 재밌었습니다.
고마워.
아.
진짜 귀엽다 이거.
어제 형 검정색 메고 있던 거 아니에요?
어, 검정색.